경호처장이 대통령보다 똑똑한 사람이죠. 왜냐하면 만약에 거기에서 물리적 충돌이 있어서 불상사가 생겨. 누가 죽거나 엄청 많이 다치거나 많은 사람이 희생되는 유혈 사태가 일어나. 그러면 최종 책임은 누가 져야 될까요? 윤 대통령. 이 사건의 책임자 아닙니까? 비상계엄하고 국회에서 이제 탄핵한다 했을 때 그 심판을 안 받고 계속 미적거리고 자기 지키라고 아랫사람들 다 모이게 해서 용산을 요새화해서 이런 사고가 났으니까 마지막 책임자는 대통령인 거예요. 근데 대통령은 아무 생각이 없는 사람이야. 내 책임이라고 생각을 안 해. 이건 경호처 직원들이 하다가 경호처의 잘못이지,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야. 경호처장은 그걸 알고 있는 거예요. 마지막은 윤 대통령한테도 좋을 게 하나도 없다는 거. 그런 사태가 일어난 다음에 윤 대통령을 무죄방면할 수 있을까? 가중 처벌받게 돼 있어. 경호처장만 날아가는 게 아니라 대통령까지 난리가 나는 거죠. 그리고 국격은 땅에 떨어지고 전 세계가 보고 있는데. 그래서 국가 내란 사태야말로 이게 내란 사태죠. 국가 기관 간 충돌해서 막 유혈이 일어나고 그걸 막으려고 경호처장이 아무리 최상목 권한대행한테 얘기해도 안 되니까 자기가 스스로 물러나는 거야. 물러나면 이쪽에 힘이 빠지면 힘이 이렇게 불균형이 돼야 한쪽이 굽히거든. 지금은 팽팽해. 안 굽히려고 하니까 스스로 물러나고 대통령이 잘못될까 봐 자기와 대통령을 보호하기 위해서 내려놓은 건데, 대통령이 사실은 결자 해지해야 될 사람이거든요. 마지막 책임자인데 대통령은 책임감이 전혀 없는 사람이야. 혼자서 엄청난 책임감을 느끼고 있는데 오직 김건희 여사 보호하는 책임만 느끼고 있지 그 외에는 아무런 책임감이 없는 사람이에요. 그래서 내려와야 되는 거야. 애기 마음이야. 그냥 경호처가 알아서 하겠고 무슨 문제가 생기면 또 오리발이야. 나는 그렇게 지시한 적 없다. 또 이러겠지. 비상계엄하고도 뭐라 그래요? 나는 그런 지시한 적 없다. 아랫사람들이 얘기하는 거 보고 오염된 진술이다. 이따위로 얘기하잖아요. 빨리 유혈 사태 안 되게 한쪽에서 굽히고 안에서 굽혀야 돼요. 경호처에서 굽히고 애매한 사람 다치지 않게. 어차피 다쳐도 대통령이 책임을 안 져주고 질 수도 없어요. 지리산 영채마을로 오세요.